안녕하세요. 굿모닝 갓모닝 갓모닝 굿모닝입니다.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엘리아십과 요야다와 요하난과 얏두아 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이 모두 책에 기록되었고 바사왕 다리오 때에 제사장도 책에 기록되었고 레위 자손의 족장들은 엘리아십의 아들 요하난 때까지 역대지략에 기록되었으며 레위 족속의 지도자들은 하사뱌와 세레뱌와 갓미엘의 아들 예수아라. 그들은 그들의 형제의 맞은편에 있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고 맛다냐와 박부갸와 오바댜와 므술람과 달몬과 악굽은 다 문지기로서 순서대로 문안의 곳간을 파수하였나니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요사닥의 손자 예수아의 아들 요야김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 때에 있었느니라. 아멘. 느헤미야는 성벽 봉헌식에 앞서서 앞으로 예루살렘의 성전에서 일할 레위 사람과 제사장의 이름을 일지에 기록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독특한 표현이 하나 나옵니다. 바로 그것이 이십사, 이십오 절에 나오는 순서를 따라 순서대로입니다. 여기서 순서의 원어적 의미는 질서입니다. 그냥 맡긴 것이 아니라 정해진 질서에 따라 직무를 레위 사람과 제사장에게 맡긴 것입니다. 주를 찬양하는 것도 질서에 따라 진행했고 곳간을 지키는 것도 질서에 따라 진행했습니다. 또 질서에 따라 직무의 위치도 정해졌습니다. 자기 멋대로 하지 않고 정해진 질서에 따라 움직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의지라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자유의지를 마음대로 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면 정말로 조심해야 합니다. 마음대로의 종착역은 방종이기 때문입니다. 방종은 결국 중독의 노예가 됩니다. 알코올 중독, 도박 중독, 쇼핑 중독, 핸드폰 중독, 여러 가지 죄 중독이 되어 정상적인 삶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구약 사사시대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였습니다. 즉 자기들 마음대로 행동했기에 그 결과로 무질서, 혼란, 고난의 시대를 처절하게 경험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질서대로 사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의 질서가 아닙니다. 바로 예배 중심의 질서입니다. 예배 중심의 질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 중심의 질서는 내 마음대로 삽니다. 내가 내 자신을 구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망합니다. 예배가 중요하기에 예배를 책임지는 레위 사람과 제사장 명단을 십이 장에서 상세히 기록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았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예배 중심의 질서를 따랐습니다. 그러나 그의 조카 롯은 제단을 쌓기보다 인간 중심의 질서대로 행했습니다. 그러다 롯은 소돔과 고모라에서 큰 위기를 겪게 되었습니다.
내 마음에 근심이 있고 흔들릴 때 예배부터 회복하십시오. 예배 중심의 질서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도우심을 얻습니다. 예배를 통해 삶의 분별을 얻습니다. 따라서 예배 중심의 질서는 위기를 기회로 만듭니다. 고난을 기적으로 만듭니다. 멸망의 위기를 영광의 자리로 만듭니다. 작지만 큰 차이의 결과를 낳는 것이 예배입니다. 예배 중심의 질서를 따르는 인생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지음을 받았습니다. 인간 중심의 질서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배 중심의 질서를 따라 사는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힘차게 부활의 소망과 기쁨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